여러 사람이 함께 들고
들고 갔습니다.
안녕하세요.
갔습니다.
신양초등학교 삼 학년 이 반 친구들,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옛날과 오늘날의 이동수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가마를 타고 가는 사람은 아무래도 신분이 높았겠죠. 두 번째로 말을 타고 가는 사람이
자, 먼저 함께 교과서에 있는
말을 이용하여
있어요.
그림을 함께 보겠습니다.
빠르게 멀리까지 갔습니다.
말은
옛날 사람들은 먼 거리를 가거나 물건을 나르기 위해 어떤 이동수단을 이용했을까요?
먼 거리를 빠르게 이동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옛날에는 말도 비싸서 일반 사람들은 말을
먼저 교과서에 가마를 타고 가는 사람이 보이죠?
한 사람이 타고
이용하지
한 사람이 타고 여러 사람이
여러 사람이 함께
못했죠.
함께 들고 갔습니다.
들고 갔습니다.
다음 달구지 위에 짐을 싣고 있습니다.
달구지 위에 짐을 싣고 이용하여 빠르게 멀리까지 갔습니다.
말을 이용하여 빠르게 멀리까지 갔습니다.
것이 있었습니다.
말은 옛날에도 비싼 동물이었기 때문에 아무나 타기는 힘들었겠죠. 다음으로 달구지 위에 짐을 싣고 소가 끌어가는 소 달구지가 있습니다.
달구지 위에 짐을 싣고 소가 끌었습니다.
다음 바퀴 달린 수레를 사람이 끌었습니다.
바퀴 달린 수레를 사람이 끌었습니다.
인력거라고 합니다. 짐에 지게를 지고 날랐습니다.
짐을 지게에 지고 날랐습니다.
지게라고 합니다. 땅이 아닌 물 위에서는 어떤 것이 있었을까요? 자, 돛단배.
돛을 달아 바람의 힘을 이용하여 움직이는 배로 이동하였습니다.
돛을 달아 바람의 힘을 이용하여 움직이는 배로 이동하였습니다. 다음 뗏목.
통나무를 여러 개 이어 붙여서 만든 배로 사람이 노를 저어 갔습니다.
통나무를 여러 개 이어붙여서 만든 배로 사람이 노를 저어 갔습니다. 가마를 메고 가는 사람, 소달구지를 끌고 가는 사람, 말을 타고 가는 사람, 뗏목을 타고 가는 사람, 돛단배를 타고 가는 사람, 인력거를 끄는 사람, 지게를 짊어진 사람 등 그림에서 볼 수 있는 사람들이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요? 자, 먼저 다른 곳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물건을 팔러 가고 있습니다. 소달구지를 이용해서 물건을 나르고 있습니다. 뗏목과 나룻배로는 강을 건너는 사람도 있습니다. 자, 그럼 옛날 사람들이 땅 위에서 이용한 이동수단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땅 위에서는 사람들이 이동할 때 이용하는 말, 가마, 인력거, 그리고 물건을 이동할 때는 소달구지와 지게를 이용했습니다. 다음, 옛날 사람들이 물 위에서 이용한 이동수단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돛단배, 뗏목. 자, 그럼 옛날 사람들이 하늘 위에서 이용한 이동수단이 있을까요? 그림에서 하늘 위를 날아가는 것들이 있나요? 네, 하늘 위에서 이용한 이동수단은 없었습니다. 자, 그럼 옛날 사람들이 이용한 이용수단, 이동수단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사람이나 가축의 힘을 이용했습니다. 나무와 식물의 줄기 등 자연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를 이용했습니다. 자, 그럼 이런 것들의 불편한 점은 뭘까요? 사람이나 동물의 힘이기 때문에 힘이 많이 들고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또한 많은 물건을 한꺼번에 옮기기가 어렵고 날씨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자, 다음 칠십팔 쪽에 제시된 이동수단을 한번 살펴볼게요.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은 이제 자연물이나 사람과 가축의 힘이 아닌 기계의 힘을 이용한 이동수단을 만들었는데요. 자, 이들의 공통점은 바로 기계의 힘을 이용한 이동수단입니다. 자, 하늘에서는 열기구, 프로펠러 비행기, 땅 위에서는 증기기관차, 증기자동차, 물 위에서는 증기선을 탔는데요. 자, 공통점이 기계, 그리고 증기라는 말이 많이 보이죠? 증기는 물을 끓여서 그때 나오는 수증기의 힘으로 기계를 움직이는 것을 말합니다. 함께 증기기관차를 볼까요? 자, 기계의 힘을 이용한 초기의 이동수단이 오늘날의 이동수단과 다른 점은 무엇일까요? 여러분들이 보았듯이 석탄을 태워 물을 끓이고 그때 나오는 증기의 힘을 이용했기 때문에 오늘날의 이동수단에 비해서 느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선생님과 함께 오늘날에는 어떤 이동수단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